I got a deal for you.
어이. 야, 너, 야, 너 거기, 야, 거래하러 들어가야 되는데 저녁에 결, 거래 안 하는 건가? 아, 일로 들어가야 돼? 재고 정리하고 있었구나. 자, 총알 다 사고요. 음, 음, 네, 총알, 총알 다 샀어요. 아, 잠깐만. 야, 우리, 나, 야, 이거 좀 팔자. 근데 이제 왔으니까 좀 팔죠. 그래, 그래, 그래. 팔아, 팔아. 아까 나 거기다가 나눈, 넣어둔 게 있는데, 여기다가 넣어둔 게 있죠? 다이너마이트 일단 세 개 다 넣어놓고, 이제 팔려고 해놓은 거. 이거. 주얼리? 저거, 예, 지금 뭐 돈이 모자란 게 아니라, 예, 딱히 팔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 왜냐면, 주얼리 같은 경우는 계속 모아, 모아서 한 번에 팔 수 있는 거라 딱 팔아야지. 그러니까 정말 돈이 필요할 때 그때 이제 파는 거죠. 여자다운 모습이 없어요. <laughs> 자, 그건 그렇고, 예, 가보죠. 저녁에, 예, 저기 가보죠. 저녁에. 저녁입니다, 지금. 예, 목숨 걸고 한번 들어가 보죠. 가죠. 잘만 피하면 돼요. 예, 잘만 피하면 됩니다. 괜찮아요. 아, 근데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진짜. 저녁이라고 해서 별로 다를 건 없고, 저거 그 미니맵에 모이는 거 저거만 잘 피하면 돼. 이렇게. 의자. 저녁이 끝났다는데?
날이 밝아온다. 가자. 날이 밝아온다. <laughs> 예, 날이 밝아왔네요. 이 저녁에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지만, 이 저녁에 그, 그 뭐야, 예, 드랍, 아, airdrop이 떨어져서 그것도 바다에. <laughs> 아니요, 좀비가 특별히 세지는 건 아닌데 추적 좀비가 나와요. 예, 그것도 예정에 있긴 한데 언제 할지 모르겠다. 사실 할 게 좀 너무 많아가지고 예정 지금 해달라고 하는 게 너무 많아요. 게임 해달라고 하시는 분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한 게임이 많아가지고 그거 다 하려면 심즈는 언제쯤 할지 모르겠다 사실. 예, 하긴 할 거예요. 예, 계획에 있습니다. 아, 이 미치네? 어? 팔오일사님 와서 이거 뭐야? 왜 죽었어 너? 어, 물, 물에 떨어졌는데, 예, 죽어버렸네? 자, 아, 재밌게 보고, 맞다, 맞다, 말해야지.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 한 번씩만 살짝 부탁드립니다. 어? 너 여기서 다리 밑에 사는, 다리 밑에 사나이인데? 아니, 안녕하세요. 다리 밑에 사나이님.
Arun,
Can't you see I'm busy?
why'd you force that woman to leave the village?
You mean Ida? She's infected. All infected gotta go outside.
Is that Gersel's rule?
어, 클리스님 어서오세요. 저격하기님, 어, 오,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냐?
Some people don't want to make the tough calls around here. Well, I did.
어, 다들 반갑습니다. 아유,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If Ida didn't want to get thrown out, she shouldn't have let herself get bit. Tough luck. Bad break.
어, 이분 되게
What about her kids?
What about them?
터프하게 생겼는데?
There's no antizin around here. I was doing them a favor so they wouldn't have to watch us hacking up their mum when she turns into a fucking monster.
I'm starting not to like you.
Hey, I'm not looking for trouble. You seem like a good guy. Have a nice day, okay?
Now go fuck yourself.
그래요? 자, 일단 배 타고 못 가나?
My conscience is clean. I did the right thing.
고! 야, 배 타고, 야, 이거 안, 안 되네? 야, 여기까지 올 필요가 없었잖아. 예, 훈님은 저런 가, 남자의 가, 가슴의 남자를 좋아하잖아. 울퉁불퉁. 울퉁불퉁한 남자 좋아하잖아요. <laughs> 잠깐만. 이 퀘스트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 아, 또 가, 가깝군요.
Remember Teresa, that girl from the slabs?
야, 이거, 이것도, 이거 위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Walkie-talkies work much better.
어, 예, 제가 예전에, 야, 안녕? 야, 이제 무거운 거 휘두르려고 추서, 추, 수고했다, 야. 덤벼, 덤벼! 좀비의 사냥꾼! 검은 네로가 나가시네요. 너희들 따위 내가 단숨에 그냥 제쳐버리겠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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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그래요? 제가 예전에, 예, 근육이 많이 있어봐서 아는데, 예, 근육질 남자 좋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 <laughs> 다 징그럽다고. 별로 없어요. 근데 있긴, 마, 예, 그 의외로, 왜, 그래도 의외로 그 있긴 있어요. 예, 이- 있긴 있습니다. 의외로. 서양 비디오님 어서오세요. 어, 뭘 여기서 찾으라고? 이렇게 넓은 데서? 여기 샅샅이 수색해야 돼? 빅토르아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어, 알콜. 술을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간이 나빠집니다. 빨리 늙어요. 건강에 안 좋아요. 하지만 정신적인 고통을 잊어주죠. 행복해지죠. 행복해, 이게 술이 참 양면성을 갖고 있죠. 예, 마른 사람의 고충은 예, 살이 안 찐다는 거잖아. 이게 좋은 것만 아니야. 음, 이제 좋은 것만 아니야. 면왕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저는 검은 네로라고 합니다. 예, 오늘 어, 사람들이 많이 와서 기분이 좋아요. 시청자분들이 많이 들어와 주셔서 기분이 좋아요. 여자는 안 찌는 사람은 예, 그게 좀 그러지 않냐? 그거, 그게 좀 그렇지 않아요? 좀, 좀 작잖아, 그게. <laughs> 마른 사람은. 어, 뭐야? 아닙니다. 아니, 내가, 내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피제로님 어서오세요. 아니, 그걸 왜 내가 말하냐면 예전에 살이 안 찐다고 이렇게 공인을 했던 여자 프로그램이 있었어. 그 여자가 살을 찌우기 위해서 막 이 라면 밤에 자기 전에 먹고 막 이 별짓을 다 하더라고. 막 근데 그게 몇 명, 두 명이었나? 세 명이었나 그랬는데 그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래요? 그, 그것도 그럼 타고나는 건가? 아이, 도대체 이 어머니 되시는 분은 어디 있는 거야? 어, 잠깐만, 여긴가?